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모델 정혁입니다. 오늘 제가 스타일맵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. 앞으로 이제 계속 스타일맵에 출연하게 되는데, 제가 좋아하는 취미나 다양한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제 가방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 가방에는 항상 이제 머리가 떡질 수도 있으니까 모자나 이런 보잉 선글라스, 파스도 몸이 제가 좀 많이 쑤셔요. 나이가 있는지라 이렇게 청결을 위해서 항상 가글을 챙기고 있습니다. 핸드폰도 갖고 다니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봉투인데요. 이것은 돈봉투입니다. 제가 이걸 왜 갖고 왔냐면요. 오늘 1회차 때는 제가 이제 장난감 마을에 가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제 키덜트라고 이제 adult랑 kid의 합성으로서 이제 어린 시절 저희가 경험하지 못했던 거를 예를 들어서 뭐 미니카 아니면은 애니메이션, 뭐 어렸을 때 돈이 없어가지고 살 수 없었던 것들을 나이가 먹어서 이제 살 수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키덜트라고 하는데, 오늘은 제가 이제 이 돈봉투로 해가지고 청담동 어디에 있는 이제 좀 많지만 그나마 제일 크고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고 엄청 큰 뮤지엄이 있거든요. 그쪽에 가서 저희 집에 지금 피규어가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새 식구를 데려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두 장이 있는데 이걸 오늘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네, 저 지금 피규어 뮤지엄에 왔는데요. 보시게 되시면 이쪽은 이제 4층에 애니 히어로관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대중하게 잘 알려진 뭐 아톰이나 아니면 철인 28호, 마징가 등 이렇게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피규어들이 많이 있어요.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도 있고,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마징가, 아톰, 철인 28호 다 준비가 돼 있어요. 일단은 이쪽에서 보이는 것 중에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제 게타 로봇이라고 이제 열혈 만화인데 로봇 만화거든요. 이런 것도 원래는 이제 실상 보기 힘든 아이템들인데 여기서 만나게 되어서 되게 신기한 것 같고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요.
보면은 여기가 제가 한번 아까 둘러봤는데 꼭 히어로 피규어만 아니라 그 적으로 나오는 캐릭터들도 영웅으로 나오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이쪽에 다 이게 적들 괴수인데 이런 애들이 막 피규어로 나와 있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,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대형 건담도 있거든요. 이런 건담 같은 경우에도 건담 프라모델 만드는 게 진짜 어렵다고 들었어요. 다 혼자서 본인이 다 색감 칠하고 하는 것도 있는데, 근데 이런 것도 되게 힘들게 만들 거가 보여서 되게 멋있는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이곳은 이제 콜렉터들이 가장 원하고 이제 흔하게 볼 수 없고 이제 한정판 피규어들이 모여있는 이제 마이토이관이라는 데인데요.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고 진짜로 흔히 볼 수 없는 아이템들이 많은데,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마블 캐릭터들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에 쭉 전시가 돼 있어요. 이제 하늘도 쭉 이렇게 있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캐릭터들은 이제 어벤져스의 이제 아이언맨이나 헐크 같은 게 있고, 혹시라도 막 이런 캐릭터가 모른다 하면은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전시판이 있어요. 이런 거 같은 거 한번 눌러 보셔가지고 볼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스파이더 우먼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보면 되고요. 여러분들이 몰라도 여기서 이제 설명서에 다 있고 이제 편하게 다 볼 수 있으니까 꼭 이제 잘 몰라도 한 번씩 와서 재밌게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저의 스타일맵은 이제 피규어 뮤지엄이었고요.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 생각하시겠지만 이제 4, 5층, 6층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매니아층이 있는 거지, 2층부터 3층까지는 되게 여러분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이제 저의 SNS로 이제 질문이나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좀 성심성의껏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